깐난쟁이가.
아니, 지금 뭐 먹어?
비타민.
비타민?
아니, 손가락 먹고 있잖아.
음, 다 먹었어?
안 돼. 너 뭐 하는 거야?
어?
코딱지 안 돼.
아니, 지금 콧구멍 파는 거 아니야?
음, 아니?
어? 어, 아니, 어, 어?
맞잖아, 아니죠.
어, 나, 어, 이천 원 어때?
양가방도
어, 갈치. 갈치랑 밥.
이주 맛있어? 이주 그거 뭐 먹는 거야? 응?
다
이주야, 이주 뭐 먹어? 응? 아이고야.
꿈을
어, 콩나물, 콩나물도 먹는 거야?
엄마,
응, 응, 응?
근데 왜 내 거 안 오지?
또 주세요. <laughs>
근데 왜 내 거 안 오지?
응?
아니, 뭐, 아까 저기 밖에 봤잖아. 밖에 막 굽고 있었잖아, 생선.
어? 아이고,
아저씨,
우리 이주는 이런 걸 잘 먹나? 응? 맛있어? 나도 뭐, 또 달라나? 응? 누가 있어? 그거 뭐야?
당근,
아이고, 당근 떨어졌네. 어.
안,
아, 당근도 먹는 거야?
엄마이고,
응? 또 다.
너무 길어. 아, 아니다.
주세요.
응?
엄마 이거
이진이도 먹어봐, 콩나물. 응? 콩나물 안 먹어? 이주는 잘 먹는데, 콩나물?
할머니 코가 완전 기네.
그래, 코가 길어?
거꾸로 두 개니까,
우와, 엄청 잘 먹네.
어,
응.
돼지 같다.
응, 응, 응.
돼지 같다, 할아버지.
음? 뭔 얘기야?
할아버지 돼지 같다.
음?
할아버지 돼지 같다.
아.
꿀꿀해.
<laughs> 응? 우리 이주는 짭짤한 거 이런 걸 좋아하는 거만 막 먹어. 응?
한이도 이거 좋아해.
응.
뭐 먹었어요? 이거 양배추도 먹어볼래?
아니, 나도 먹을래요.
먹을래요?
나도 먹을래요.
숑.
안 먹어.
안 먹어? 여기다 놔, 그러면?
이거 먹을 거야.
어떤 거?
양배추 먹어.
김치.
양배추
이거 빨간 거?
먹을 거야. 안 먹어.
아, 이거 안 먹어? 이거? 이거 매워.
응.
아, 차가워. 나물 먹어, 그럼.
콩나물 나도, 콩나물 나도 나물, 나물,
응.
음,
콩나물,
다 먹네. 응? 다 먹어.
콩나물.
응.
땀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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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방.
첨방첨방 하면 안 돼요.
먹는 거야?
이거는, 이거는 된장국인가, 된장국.
이진은 뭐 먹는 거야? 이준은?
어, 이거 된장국 아니고 간장이야. 와사비.
응?
시금치,
어우, 시금치도 알아. 시금치도 먹었어.
시금치 아니고 이거 이거 뭐지? 참나물인가?
응?
참나물?
콩나물, 콩나물.
시금치도 안 해, 시금치.
참나물인가?
응?